아까 전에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 소개 안 시켜드렸죠. 이건 성이고요. 앞마당도 있어요. 문에 이따가 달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이아블럭 깨면서 다이아몬드를 밝혀서 이렇게 한 거고요. 제가 지금 처음 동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배도 만들었고 가는 길도 파란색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영어를 잘 제가 아직 어린이라서 못했고요. 여기 올라가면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한데 천국 모드가 아닙니다. 지금 그냥 마인크래프트 원모드예요. 여기 물도 나오네요. 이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이 세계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건 불타는 머리고요. 이거는 지금 제가 멀티라서 한 거고요. 서바이벌도 있는데 그거 제가 많이 못해서 안 한 거예요. 많이 하려면 서바이벌은 재료가 구해야 돼서 안 받고 저한테는 멀티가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도 만들었고 이렇게 만들다가 제가 여기서 떨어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깨볼게요. 그냥 날아가죠 뭐.
자, 이제 여신성으로 가볼게요. 안 돼. 아, 와, 아, 안 돼. 꽃도 꺾어야지. 필요 없는 게 왜 내 앞에 있는 거야? 자, 여기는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여기는 잠깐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지금 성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해놨고요. 땅도 파놓을 거예요. 그래서 무덤을 만들 거거든요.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비 나올까봐요? 아, 불키라고요? 괜찮아요. 좀비 없어요. 지금 좀비가 나오려면 멀었습니다. 그리고 저기요? 저기 있는 거는 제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이 땅 말고. 이것도 제가 직접 다 만들고요. 이건 꽤 어렵게 만들었어요. 저거 또 다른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그거 세워야겠다. 하고 이제 요리에서 공기를 또 여기 있죠. 죽어요? 이따가 죽을게요. 이따가 땅 오래 파서 죽을게요. 이거 제가 또 하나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됐고, 아빠군요. 잠깐 추격. 됐어.